당신은 우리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할 거야. 이제 시작이니까. 우리가 빛으로 당신 주변을 전부 비추어 당신이 함께해도, 당신이 정말 좋을까 생각할 때도, 당신이 깊은 잠으로 꿈을 꾸는 시간에도, 당신이 미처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건강을 생각지 못하는 시간에도, 우리의 존재를 의식하지 못해도, 우리는 한결같이 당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계속 빛날 거야. 오늘만이 아니라 내일도 변함없이 우리의 빛이 빛날 테니까. 당신이 우리의 빛을 마주하는 순간 건강을 위한 우리의 노력이 당신과 함께 할 거야. 그리고 더 앞서는 기술로 우리는 더 나은 빛으로 당신에게 다가갈 거라는 걸. 당신이 우리와 함께하는 순간 당신은 건강하게 함께하는 사람들을 만날 거야. 이제 시작이니까. 당신이 우리의 존재를 알아차리지 못하는 동안에도 건강한 빛을 향한 우리의 도전. 헬스케어 기술 및 제품 개발, 제조 전문 기업. 내가 하면 우리가 한다. 금아.